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이 진짜 좀 늦은 시간인데 오늘이 마블 이벤트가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날인 기념으로? 근데 이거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이벤트 기간이. 일단은 잘못 들어갔어요. 도넛이 좀 아깝지만 오늘은 완주가 목표입니다. 자, 일단 마블 세 번째 영상이고요. 자, 완주 플러스. 뿅뿅뿅 빠밤. 얘는 뭘까요? 아, 문이네요. 촛불 유형의 문 나왔습니다. 어이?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빨리 돌리죠. 또 상자다. 뿅. 계단 나왔고요. 딸기타워 열매 나왔습니다. 호잇. 하나, 둘, 셋, 넷. 서리결정 열매 나왔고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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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선물 상자 뿅. 헉, 벽지 나왔습니다. 오! 자, 계속 돌려볼게요. 완주 20번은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물 하나도 받아야죠. 하나 뿅. 오, 뭐야, 이 덩치 큰 건. 뭔가 꾸물꾸물, 어? 귀여워, 얘. <laughs> 귀엽네요. 얘 뭐지? 얘는 누구죠? 킬킬킬 웃는 유령 헤어. 아, 유령 헤어? <laughs> 웃는 유령. 호잇. 두 칸. 가지씨앗 나왔고요. 호잇. 한 칸. 상자. 뿅. 오, 나풀나풀 유령. 저거 하늘 나누는 옷 나왔습니다. 한 번 더. 슝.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 아, 가지씨앗. <laughs> 가지씨앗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호잇. 네 칸. 포도씨앗. 아, 잭팟 아깝네요. 자꾸 <laughs> 잭팟을 슝 지나가 버리는. 세 칸. 하나, 둘, 셋. 장미 열매 나왔습니다. 호잇. 다섯 칸. 완주. 하나, 둘, 셋. 뿅. 저거 이름이 뭐였죠? 아, 할로윈 유령 코스프레 나왔습니다.
뿅. 네 칸. 하나, 둘, 셋, 넷. 홍차 씨앗 나왔고요. 아, 오늘은 돌리기만 하네요, 자꾸. 하나, 둘, 셋, 넷, 다요. 서리 결정 열매 나왔습니다. 슝. 세 칸. 하나, 둘, 셋. 상자. 뿅. 이게 언덕이었을 거예요. 언덕 맞나요? 네, 언덕. 흔들흔들 유령 언덕. 자, 마지막 구입. <laughs> 아, 도넛이 좀 아깝지만 완주를 위하여. 한 칸 뽑기 티켓 나왔습니다. 내일 중호품 나온다는 소문이 좀 자자한데요. 일단 데뷔는 해야겠죠. 근데 도넛이 없네. 퀘스트 노가다 예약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가지씨야 그만 나와. 호잇. 네 칸. 하나, 둘, 셋, 넷. 딸기타워 열매 나왔고요. 일단 완주가 목표이기 때문에 숫자가 최대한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 잭팟 자꾸 지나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상자. 뿅! 유령 코스프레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아, 이거 완주 불가능할 것 같은데. 둘, 셋, 넷. 뿅! 뭐죠, 이 빨랫줄은? <laughs> 이 빨랫줄 뭔가요, 이거? 빨랫줄 어딨죠? 아, 이게 빨랫줄에 널려있는 유령 룸 장식입니다. 자, 슝! 하나, 둘, 셋, 넷, 다요. 오늘은 레어 상자도 안 나오고 잭팟도 안 나오고 되는 게 없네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요. 왜 자꾸 잭팟 앞에 자꾸 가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뿅. 네 칸. 하나, 둘, 셋, 넷. 뿅! 오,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슝. 한 칸. 아, 완주 하나 남았는데. 완주 하나 남았는데. 하나, 둘, 셋. 상자. 뿅! 아, 침대 나왔습니다. 아, 아쉬운데, 너무. 너무 아쉬운데. 이게 선물이 뭐 주는 거였죠? 에이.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팬시 우주네요? 저거 하늘 갖고 싶은데 하늘을 못 봤네요. 솔직히 이거 이벤트 기간 너무 짧다. 인정? 하십니까? <laughs> 솔직히 인정. <laughs> 솔직히 인정 아닙니까? 아, 더 사긴 좀 그랬네요. 근데 너무 아쉽다. <laughs> 이거 이벤트 기간 너무 짧다, 진짜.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끝내도록 하겠고요. 그 전에 제가 게시판을 보니까 저를 저격하는 분이 또 생겼더라고요. 에나이님을 저격합니다. 옛날에 포미를 했었는데 아이와 럭백 헤어 교환을 하려고 해서 제가 럭백 헤어를 드렸는데 아이를 안 주셔서 지금 와서 따져보랍니다. 에나이님 하하. 저는 일단 럭키백 중복이 생기면 거의 그 럭키백 기간에 바로 교환하는 타입이거든요. 그리고 전 사기를 한 번도 안 쳐봤는데 또 사기라고 이야기 지원해서 이렇게 저격하신 분 계시는데 혼쭐 납니다. 진짜 하지 마세요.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 중복 없는 뽑기가 나온다면 내일 중복봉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